네, 화요일에 만나는 한류스타 리포트입니다. 예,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의 패션 트렌드를 미리 볼 수 있는 패션쇼가 지난 한 주 동안 열렸었는데요. 많은 디자이너들의 쇼가 관심을 끌었던 가운데 이상봉 디자이너의 패션쇼에는 스타 셀럽들이 많이 참석해서 패션 대결을 펼쳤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디자이너 이상봉의 패션쇼에 많은 스타가 참석해 패션 센스를 뽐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이상봉이 패션코드 이천십육 에스에스 개막과 함께 자신의 브랜드 론칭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컬렉션쇼를 개최했는데요.
그 아리랑이라는 테마 갖고 시작을 했었어요. 그거를 어떻게 또 뭔가 끄집어낼까 하다가 그 보자기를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보자기 자체를 그 서양의 성당의 스테인글라스로 동서양이 만나고 또 과거와 현재가 이런 만나는 그런 것들을 좀, 어, 과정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당당하고 도도한 표정으로 런웨이를 활보하는 모델들. 그 가운데 그룹 클릭비의 멤버 노민혁이 눈에 띄었는데요.
아마 어, 키라는 자격 요건 때문에 그냥 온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제가 다른 멤버보다 월등한 거는 키밖에 없어서 예, 불러주신 것 같고 저를 최면 걸고 있어요. 나는 당당할 수 있고 나는 전문 모델이다, 모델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렇게 별 큰 사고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델 자격으로 런웨이에 선 그를 응원하기 위해 멤버 우연석과 김상혁도 자리했습니다.
미 <laughs> 원래 민혁 씨가 패션계에 뜻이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몰랐는데 어, 이렇게 되게 이상봉 선생님 쇼에 되게 초대받아서 저도 저희도 영광이고 민혁 씨도 어, 모델로서 이렇게 런웨이에 서게 됐는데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넘어지는지 안 넘어지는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이날 패션쇼에서는 저마다의 개성을 살린 인기 스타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누가 봐도 아, 이상봉 디자이너의 옷이구나 싶은 걸로 제가 또 입고 왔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건아 형 어떠냐? 괜찮? 오늘 느낌 좀 좋지? 네, 확실히 역시 뭘 입어도 태가 난다. 네, 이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이상봉 쌤 우리 삼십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형님. 이따 봬요.
조권과 천둥은 블랙톤 의상으로 시크하면서도 도시적인 세련미를 강조했습니다.
깔끔하게 블랙톤으로 그냥 입고 왔고요. 또 이상봉 선생님 직접 초대해 주셔서 오늘 쇼 보러 왔는데 어, 재밌게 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이 어, 블랙 시크입니다. 네, all black으로 맞춰 입었고요. 어, 그래서 조금 시크하고 조금 다크해 보이는 이미지를 네, 만들었습니다.
이날 이상봉은 국내에서는 잘 선보이지 않는 드레스도 공개했는데요. 화려한 드레스쇼가 펼쳐지는 가운데 관객들의 이목이 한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배우 김규리가 오픈숄더의 푸른빛 드레스를 입고 뮤지컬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 색다른 워킹을 선보인 것입니다.
춤을 추게 됐는데 그게 해박이 때문에 지금 춤추게 된 거예요.
언니가 하면은 쇼를 더 아름답게 빛내주실 것 같아서 제가 또 이상봉 선생님께 또 추천을 해드려서 언니가 또 멋지게 잘 해주셔가지고 쇼가 좀 잘 끝난 것 같아요.
해박 씨 팬이었거든요. 근데 뭐 댄싱 위드 더 스타 같이 하면서 사랑하게 됐죠. 너무 귀여워요. 해박이 사랑해주세요.
모델이라면 누구나 꼭 한번 꿈꾸는 이상봉의 패션쇼 무대.
이번에 처음 그 선생님 쇼 서게 돼서 되게 영광이죠.
이상봉의 아들이자 브랜드 라이의 대표 디자이너 이청청도 많이 보고 배운다는데요.
지금처럼 열심히 하고 여러 가지 많이 보고 듣고 배우고 주위에서 해주시는 말씀 잘 듣고 하는 게 가장 제가 앞으로 정말 좋은 디자이너가 되기에 가장 좋은 그런 발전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이날 선보인 이상봉의 의상이 이천십육 년에도 패션 트렌드를 이끌지 기대됩니다.